네, 안녕하세요. 까올리맨입니다. 오늘은 새해를 맞아서 라오스 비엔티안에 있는 야시장을 나와봤습니다. 낮에 도착하니까는 가게들이 이렇게 철문으로 다 막혀져 있네요. 아직 문도 열지 않았고 사람도 많이 없고 한적하네요. 아마 우리 한국 분들이 처음 라오스에 오시면은 여기 야시장을 제일 처음 들르실 텐데요. 이곳에는 우리 90년대 그런 감성이 좀 묻어나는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먹거리 또한 많고요. 그리고 여기는 우리 한인 식당들도 여러 곳에 포진해 있어서 한인 음식 먹기에도 좋은 곳입니다. 그리고 여기 또한 조금만 내려가 보시면은 여기 마사지 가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곳에서 마사지 받으시면 좋고요. 가격도 다른 곳보다 좀 저렴한 편입니다. 여기 주스 가게도 문을 열어 있네요. 낮인데. 그리고 여기 조금만 올라가 보시면은 환전하는 곳이 있습니다. 공항에서 환전 못하신 분들은 이곳에서 환전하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이곳 맞은편이 TV에 많이 나와 소개된 도가니 국수집입니다. 오늘은 저도 이곳에서 아마 점심을 한번 해결해 보겠습니다. 낮 시간이라 사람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도가니 국수를 주문했고요. 이게 사이즈별로 물어보시더라고요. 저는 미디엄으로 주문했습니다. 그리고 콜라도 주문했는데 콜라는 병 콜라로 이렇게 나오네요. 얼음도 같이 나옵니다. 야채도 먼저 주시는 것 같습니다.
야채가 나오네요. 이렇게.
국수가 나오면은 같이 넣어 먹는 것 같습니다. 네, 국수가 나왔습니다. 비주얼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
국물도 시원한 편이네요. 라임도 이렇게 넣어 먹으면 좋습니다. 그리고 숙주도 추가. 이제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이곳은 메콩강 야시장입니다. 좀 전 야시장이 주로 먹거리를 많이 파는 곳이고요. 이곳은 옷이랑 액세서리를 많이 판매하는 그런 곳입니다. 여기도 야시장이라 아직 문을 열지 않았고요. 낮에는 이런 모습이네요. 차가 쌩쌩 달리네요. 툭툭이가 또 지나가고 있네요. 지금 보이는 곳이 메콩강입니다. 여기는 어린이들이 밤에 와서 노는 놀이공원이고요. 메콩강이 국경이라 저쪽에 태국이 보이네요. 이곳을 포함해서 밤에 다 같이 한번 다시 와보겠습니다. 메콩강 야시장 옷이랑 액세서리 파는 곳부터 먼저 왔습니다. 제가 휴대폰 거치대가 필요해서 이곳부터 방문하게 되었네요. 옷이랑 신발들이 많이 보입니다. 액세서리도 보이고요. 현지인들도 이곳에 와서 많이 구매하는 것 같습니다. 현지인들도 많이 보이네요.
한국인 분들 목소리도 많이 들리네요. 라오스 와서 들개들은 많이 봤는데 옷 입고 있는 개는 또 처음 보네요. 귀엽습니다. 라오스 남자들은 저렇게 축구 운동복 같은 옷을 많이 입고 다니더라고요. 운동을 좋아하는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이제 메콩강 국경 쪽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확실히 낮에 보다는 활기차네요. 여기도 먹거리가 있네요. 범프카도 보이고. 태국이 불빛이 아름답습니다.
마치 우리 90년대 강가에 열리는 야시장과 똑같은 모습인 것 같습니다. 풍선 터트리기가 있네요. 저도 저거 잘합니다. 저도 내려왔습니다. 아까부터 터지는 소리가 풍선 터지는 소리였네. 서양 분들이 풍선 터트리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라오스에서는 서양인들을 보고 파랑이라 그럽니다. 그건 프랑스 식민지 시대에 프랑스인들을 부를 때 아마 파랑 파랑 했다가 지금도 똑같이 파랑이라고 부르는 것 같습니다.
저도 도전해봤습니다. 3개 던지는데 7,000깁이더라고요. 9개 던지는데 우리 돈으로 1,400원 정도 합니다. 9개를 까오라고 합니다. 셋, 넷, 다섯, 여섯, 9개 중에 6개 성공했습니다. 실력이 많이 죽었네요. 음료수 하나 가져가랍니다. 인형 실패. 아쉬움을 뒤로하고 자리를 이동합니다. 우리나라 빙고 게임 같은 게 있습니다. 숫자를 맞추는 게임 같습니다. 이제 여기 구경은 여기까지 하고 시홈 야시장, 먹거리 야시장으로 가보겠습니다. 비엔티안 시홈 야시장입니다. 낮이랑 전혀 다른 풍경입니다.
두리안 가게네요. 두리안 맛있습니다. 저도 라오스 오기 전에는 안 먹었는데 라오스 와서 먹어보니까 왜 왕의 과일인지 알 것 같습니다. 사람이 정말 많습니다. 이분은 지난번에 제가 찍은 영상 중에 계신 분이네요. 라오스에 뜨는 새로운 스타입니다. 우리나라 굴전 같은 것도 파네요. 맛있어 보입니다.
정말 다양한 먹거리가 있습니다. 이곳은 시옴 야시장 조금 안쪽에 있는 가게인데요. 뷔페 식당 같습니다. 인당 39만 9천 깁, 우리 돈으로 25,000원 정도 하네요. 악어도 있습니다. 연어도 있고요. 해산물 종류도 있는 것 같습니다. 거의 새우를 많이 먹는 것 같더라고요. 고기 종류도 조금 있는 것 같습니다. 그 가게 바로 옆에는 피규어 가게도 있네요. 귀엽습니다. 규모는 크지 않지만 정말 옹기종기 다양한 먹거리가 있는 것 같습니다. 라오스는 내륙 국가인데도 해산물들이 많네요. 역시나 마찬가지로 현지인들이 많습니다.
이제 야시장 구경을 끝내고 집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갑자기다.